안녕하세요, 머닉스입니다. 여러분의 10년 뒤, 20년 뒤 월급은 얼마인가요? 제가 회사를 다닐 때 우연찮게 팀장님 월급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340만 원이었는데 너무 충격적이어서 아직도 기억이 나요. 나의 10년, 20년 뒤가 340만 원이라니 진짜 엄청난 충격이었었죠. 우리는 누구 하나 열심히 살지 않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시간에 일하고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죠. 매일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로 일하고 그 대가로 카드값, 대출, 월세, 공과금을 낼 수 있을 정도의 돈을 받습니다. 그리고 총알처럼 지나가는 주말을 잡기 위해서 쫓기듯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합니다. 마치 주말을 즐기지 못하면 나머지 5일을 버텨낼 수 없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직장에 얽매이는 방식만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라고. 근데 저도 그랬었고 제 지인, 가족들 모두 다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이 오랫동안 나를 짓눌러 왔던 지독한 이 굴레에서 나오려면 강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냥 잠깐 고민 또는 단편적인 아이디어만으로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어요. 월급은 중독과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용기를 내어서 퇴사까지 했다고 쳐도 아마 잠깐의 휴가일 뿐일 것입니다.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는 자신을 보게 될 수 있어요. 6년 전의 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주변에 그 누구도 사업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직장을 벗어나서 지금 만족스럽게 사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탈출을 해서 적응할 수 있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공부하고 노력한다면 훨씬 더 풍요로운 생활을 할 수 있고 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굴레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돈을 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쉬운 길은 무엇일까? 내 인생이 더욱 쉽게 풀리는 방법은 뭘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쉽게 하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려운 선택은 쉬운 인생을 만들고 쉬운 선택은 어려운 인생을 만듭니다. 달성하고 싶은 목적이 있다면 쉬운 선택보다는 어려운 선택을 하는 것이 결국은 목표에 더 가깝게 다가가는 길이에요. 어려운 선택을 해야 돼요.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라는 책의 문장을 인용하면 힘든 선택을 했다는 것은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는 결연한 의지 표명이다. 이때 우리의 뇌는 굳은 의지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우리를 더욱 현명하고 똑똑하고 강하고 풍요로운 존재로 만든다. 반면에 쉬운 선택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면서 안락하고 즐거운 일에 에너지를 주로 소비하게 만든다. 일단 내가 쉬운 선택과 어려운 선택 중에서 어려운 선택을 한다는 것은 본능적으로 쉬운 선택을 하고 싶어하는 내 자신을 이겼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어려운 결정을 했고 그 결정으로 인해서 무엇을 얻었는지, 힘든 등반 후에 정상에서 느끼는 성취감, 혹은 어려운 과제를 이겨낸 경험, 하기 싫은 운동을 하고 난 뒤에 상쾌함, 어렵지 않게 떠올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직장인이 퇴사를 무서워하는 것은 두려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가서 잘못되면 어떡하지? 큰 소리치고 나갔는데 성공하지 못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비웃음만 사면 어떡하지? 제가 사업을 하면서 가장 크게 도움받은 것은 두 가지의 어려운 선택입니다. 첫 번째 어려운 선택은 출근 시간이에요. 일을 절대 집에서 하지 마세요. 저는 오랫동안 집에서 일을 했는데 잠을 자는 시간 빼고는 일만 할 수 있고 이동하면서 체력이 소모되지 않으니까 더 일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건 정말 잘못된 생각이었었어요. 집에서 일하면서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시간을 버렸습니다. 밤낮이 없어져 버렸고 식사 시간과 업무 시간의 경계가 없어지고 일하는 것도 아니고 쉬는 것도 아닌 이상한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높은 스트레스에 노출되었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카페에 가서 일을 해보았어요. 그러다가 집 근처에 있는 1인 사무실에 단기로 계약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몇 개월 했었고 그 이후에 1년 계약을 해서 아예 사무실을 구해보기도 했어요. 그렇게 한 4, 5년을 돌아다녔습니다. 제 생각에 지금 최고의 효율을 뽑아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어떻게 하냐면 차를 타고 30분을 가야 하는 사무실에서 다른 대표님들과 불편하게 있어요. 이게 시간만 따지고 본다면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숙소에서 일 보고 오는 날에는 운전만 2시간 이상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선택은 힘듦을 이겨낼 수 있게 하는 마음을 갖게 해줍니다. 두 번째 어려운 선택은 스케줄러예요. 보통 사람들은 생각나는 대로 일을 합니다. 그것은 쉬운 선택이죠. 저는 매주 월요일 이번 주는 어떤 것을 할지, 오늘은 무엇을 할지, 몇 시까지 할지를 생각을 해보고 스케줄을 작성을 합니다. 이렇게 정리한다는 것은 큰 에너지를 소비를 해요. 어려운 선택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선택이 나에게 생각할 기회를 제공을 하고 그 생각하는 시간은 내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체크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계획한 일주일과 계획하지 않은 일주일을 각각 보내보면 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알게 될 겁니다. 이런 시간이 쌓이면 지금은 작은 차이 같지만 이게 복리로 쌓여서 결국에는 성공에 가까워질 거예요. 제가 처음에 숙소를 오픈하고 망했었습니다. 코로나도 이유 중에 하나였지만 후기도 형편이 없었기 때문에 어차피 코로나가 아니었어도 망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숙소를 전혀 개선하지 않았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나는 안 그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람은 생각보다 쉽게 둔감해지고 순간순간 나와 타협하기가 쉽기 때문에 개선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를 겪고 나서부터는 무조건 일주일에 한 개씩 개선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거를 스케줄에 적어놓죠. 일을 항목별로 나눈 뒤에 일주일 목표를 작성합니다. 첫 번째 에어비앤비, 강의, 유튜브, 매장, 유통 이렇게 5가지를 모두 나눈 뒤에 각각의 이번 주에 개선해야 될 것들과 해야 할 일을 정리를 합니다. 에어비앤비에서 숙박한 게스트들에게 후기를 잘 받으면 슈퍼호스트 혹은 게스트 선호 숙소로 선정이 돼요. 이것의 결과는 높은 예약률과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90% 이상 사람들이 좋은 후기를 잘 받지 못하는 이유는 숙소를 개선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문제를 알고서도 방치를 하고 또 한 게스트 넘어가고 한 게스트 넘어가면서 숙소를 그냥 연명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문제가 작을 때 해결하면 결국 큰 문제를 맞닥뜨리지 않게 됩니다. 어려운 선택을 하는 것은 힘들고 그 어려운 선택을 꾸준하게 유지하는 것은 더 힘든 선택이에요. 하지만 이 어려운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적기 때문에 결국 원하는 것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도 계실 것 같아요. 네가 벌어봤자 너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무슨 정답처럼 얘기하냐? 물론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직 저는 멀었다고 생각을 하고 저보다 사실 훨씬 대단한 사람이 정말 정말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에 비하면 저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온 곳까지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보신다면 정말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같은 직장인이었던 사람으로서, 그리고 아무것도 없이 시작한 사람으로서 제 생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컨텐츠를 제작을 하였습니다. 저를 직장인에서 지금까지 올 수 있게 만들어준 것은 말씀드린 두 가지입니다. 저는 에어비앤비를 메인으로 하고 있긴 하지만 오프라인 매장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잘 모르는 것 투성이지만 매주 개선을 한다면 결국 잘 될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다들 잘 모르고 시작하는 거 아닐까요? 저 사람이 했으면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모두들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